자, 4번 문제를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그 전에 여러분한테 순열과 조합, 자, 한번 간단하게 좀 이야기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순열, 그 다음에 조합. 나중에 이제 확통 수업을 나가면은 좀 더 디테일하게 알려줄 건데요. 순열이라고 하는 거는 예를 들어서 A, B라는 두 장의 카드가 있다고 합시다. 네. 그래서 이 A, B라는 이 사건과 그 다음에 BA라는 이 사건이 다른 사건으로 통용될 경우에는 이것은 뭐다? 순서성이 있다. 그래서 순서 있게 나열했다의 준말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순열을 써야 됩니다. 조합 같은 경우에는 남자가 A, B, C 3명 중에서 A, B를 뽑은 거랑 이제 BA를 뽑아갖고 이제 청소를 시키는 거랑 같은 상황이잖아요. 이렇게 같은 경우에는 뭐다? 이제 조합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순서성이 없는 경우. 그래서 이제 1번 같은 경우에는 이게 생각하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거든요. 그냥 이제 4개 문자 중에서 3개를 일렬로 나열하는 경우의 수, 이거를 이제 안 쓰고 그냥 일렬로 나열한다 할 때, 그러면은 A, B, C 이렇게 나열한 거랑 그 다음에 B, C, A 이렇게 나열한 거랑 다른 것이잖아요. 이거는. 맞죠? 여기는 1등이 A고 여기는 1등이 B잖아요. 맞죠? 그래서 다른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해서 이거는 뭐다? 아, 얘는 순열이구나. 그래서 어떻게? 4 permutation 3이다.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고요. 또 다른 방법으로도 생각을 어떻게 하냐면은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어떻게? 이렇게 이제 여기서 이렇게 딱 끌게요. 택하고 일렬로 나열하는 경우의 수. and죠. and니까 앞서 했던 요 세 개를 택하는 이제 경우의 수는 세 개를 택한대요. 그래서 A, B, C를 택한 거랑 그 다음에 B, C, A를 택한 거랑 어떤 상황? 같은 상황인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은 이제 세 개를 택하는 거는 어떻게? 4 combination 3입니다. 그 다음에 and니까 곱하기 하고 일렬로 나열한대요. 이렇게 뽑았는 요 세 명을 어떻게 한다? 뽑았는 세 명을 일렬로 나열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여기다 곱하기 얼마? 3 factorial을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요렇게 생각하는 방법이 있고 요렇게 생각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결론은 이거 두 개 같습니다. 예, 같아요. 그래서 뭐 얘가 더 편하니까 바로 요걸로 생각할게요. 또록 지우고 요걸로 생각하면은 뭐 4 permutation 3은 다음과 같이 어떻게 4 곱하기 3 곱하기 2니까 6, 4, 24다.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책꽂이에 서로 다른 책 5권을 일렬로 꽂는다. 그러니까 책이 다음과 같이 A, B, C, D, E가 있다고 할 때 요렇게 꼽는 거랑 그 다음에 B, C, D, E, A 요렇게 꼽는 거랑 같은 상황이 아닌 것이죠. 맞죠? 그래서 뭐 순열로 생각해서 5, P, O 요렇게 생각해도 되고요. 또는 그냥 5 factorial 요렇게 생각해도 돼요. 그래서 5 곱하기 4 곱하기 3 곱하기 2 곱하기, 자, 이런 생각해도 되죠. 그래서 어떻게 얼마? 이 정도는 외우고 있어야 됩니다. 어떻게 해요? 120이다 라고 이렇게 외우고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3번. 서로 다른 8장 중에서 스티커 8장 중에서 4장을 뽑는데요. 그러니까 스티커가 다음과 같이 뭐 A, B, C, D, E, F, G 몇 개야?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A, B, C, D, F, G, H 이렇게 8장이 있다고 합시다. 그러면 만약에 예를 들어서 요 4장을 뽑았어요. 이렇게 A, B, C, D가 이렇게 뽑힌, 이렇게 스티커 4장을 뽑은 거랑 그 다음에 B, C, D, A 이렇게 뽑은 거랑 다른 상황이 아니라 같은 상황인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는 이건 뭐다? 순서성이 없는 조합이라는 거예요. 총 몇 장 중에서? 8장 중에서 몇 장을 뽑는 거? 4장을 뽑는 거. 가장 중요한 것은 이와 같은 문제들에서 어떤 문제에 순열을 써야 될지, 어떤 문제에 조합을 써야 될지 이거를 간파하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그래서 얘 푸는 거는 너무 쉽죠. 자, 어떻게 되죠? 분해하고요. 그 다음에 분모는 어떻게? 4 factorial 4, 3, 2. 분자는 8p3이니까 어떻게? 8, 7, 6, 5 이렇게 될 것이고 3, 2, 6, 4, 2, 8. 그래서 12 곱하기 5니까 아니 12가 아니라 7이 14 곱하기 5니까 정답은 얼마다? 70이다. 이렇게 답할 수 있는 문제인 것을 살펴볼 수가 있었습니다.